네, 이번 시간에는 replica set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Deployment 객체에는 원하는 상태, desired state를 명시할 수 있었습니다. 사용자의 요청을 처리하기 위해서 최소 pod 개수는 1개이고 최대 pod 개수는 4개, 이런 식으로 원하는 상태를 명시할 수 있었죠. 그러면 원하는 상태에 맞게끔 쿠버네티스가 pod를 생성하거나 삭제하는 작업을 수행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replica set 설정을 통해서 원하는 상태를 명시하고 pod를 확장하거나 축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service를 다시 한번 시작을 할까요? Node test라는 deployment 객체에 대해서 node port 타입으로 노드의 3000번 포트를 노출시켰습니다. 자, 그러면 service가 잘 실행되고 있죠. 자, 여기에 포트가 또 바뀌었습니다. 31309 포트, 이 포트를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describe를 통해서 원하는 상태를 확인해 보면요. 자, 여기에 replica라는 부분이 있죠. 원하는 상태는 현재 replica 1개입니다. 한 개만 원하기 때문에 현재 한 개가 존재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deployment에 원하는 상태를 바꿔볼까요? Replica를 4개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원하는 상태가 4개로 바뀌었죠. Pod의 개수를 한번 볼까요? 네, pod도 지금 4개로 늘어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load balancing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포트가 아까 30319였죠? 31309. 네, localhost에 31309. 그러면 새로 고침을 여러 번 눌러보시면요. 바로바로 바뀌진 않지만 네, 이렇게 번갈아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원하는 상태를 다시 한번 조절해 보죠. 레플리카를 두 개로 바꿔볼까요? 그리고 네, pod를 찾아보면 지금 두 개가 종료되는 중입니다. 다시 볼까요? 네, 두 개가 정리가 되고 두 개만 남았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원하는 상태를 지정하면 쿠버네티스가 원하는 상태에 맞게끔 pod의 개수를 유동적으로 조절하게 됩니다. 그럼 이 두 개 중에 저희가 한 개를 강제 종료시켜 볼까요? 이름을 복사해서 하나를 강제 종료시키면요. CPQ로 끝나는 pod는 없어졌고 새 pod가 하나 실행된 걸 볼 수 있죠. 네, 이런 식으로 복잡한 설정 없이 간단하게 원하는 상태를 명시함으로써 pod의 개수가 자동으로 늘고 줄어드는 것을 봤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최고 사용량과 최저 사용량에 맞춰서 자동으로 조절되지는 않죠. 그렇게 특정 조건, 예를 들면 CPU 사용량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조절되게 만들려면 HPA라고 하는 걸 세팅해야 됩니다. Horizontal Pod Autoscaling인데요. Pod의 개수를 자동적으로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는 건데요. 다음 시간에 HPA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